목사님, 이제 설교가 편해졌습니다. 고개 숙여 원고를 읽지 않아도 앞에 가림대 모니터에 원고가 펼쳐져 있어 목사님이 원하시는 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
원고에 치중했던 설교를 청중과 그 눈을 맞춰가면서 편안하게 설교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라 강추합니다.
설교하실 때 찬송 반주기를 자유자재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. 기존 강대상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성가대와 반주자 자리에서는 원고가 보이지 않고 목사님만 볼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. 목사님들의 설교를 퍼펙트하게, 방송실이 필요 없는 하늘 영상 설교 세트.